간설파마후깨참 오이 깍두기를 지금 하려고 하는데요. 지금 오이를 15개를 사가지고 이렇게 양쪽 끄트머리만 잘라서 소금 반 컵으로 뿌려 놨습니다. 30분에 한 번씩 뒤집어서 두 번을 뒤집어서 2시간을 절일 겁니다. 예, 깍두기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이 깍두기에 사용할 감자 풀국은 감자 150g 짜리를 강판으로 갈아서 하는 건데요. 저는 그냥 다지기로 다져서 물 한 컵을 넣고 멸치액젓 3큰술을 넣고, 그리고 끓이다가 팔팔 끓이면은 거기에 감자를 집어넣어서 한 바퀴 휘 저어서 죽이 되면 꺼내서 한 김 식혀서 사용하면 됩니다. 오이를 지금 절인 지 지금 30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이를 한번 뒤로 이렇게 뒤집어 줄 겁니다. 뒤로 이렇게 한번 뒤집어서 오이가 이제 1시간이 잘 재워졌습니다. 그래서 오이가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이렇게 이제 재워졌습니다. 물로 깨끗하게 세척을 해서 그 오이 깍두기를 담도록 그렇게 저희가 준비를 하겠습니다. 오이를 반으로 준비가 되었습니다. 네, 양념장 만드는 것은 양파는 120g을 넣을 건데요. 조금 더 들어간다고 해서 뭐 그렇게 뭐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이제 양념물을 저희가 이제 만들고 있는데요. 믹서에 양파 120g, 그다음에 새우젓 4큰술 갈아줬고요. 감자 풀국을 150g 해가지고 넣고요. 고춧가루 150g, 그다음에 마늘 7큰술, 생강 2큰술, 설탕 2큰술, 소금 반 큰술을 넣어서 좀 거칠게 갈겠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전부 다 갈아줬습니다. 김치를 이제 마무리 할 건데요. 붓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로 이제 버무려졌습니다만. 네, 여러분, 우리 오이 깍두기 가 끝났는데요. 냉장고에 보니까 이 부추하고 미나리가 좀 있어서 그냥 넣었습니다. 아마 괜찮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나중에 오이 깍두기 해 드실 때 뭐 미나리나 부추 이런 거 있으면 약 5cm 정도 길이로 잘라서 넣어주셔도 더 맛있는 김치를 드실 수 있게 되실 것 같아요. 그렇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